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일게 입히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리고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 주시리라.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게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이지만, 이 메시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주님이 예를 든 게 들의 백합화를 관찰하시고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반화의 메시지로 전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귀납의 방식에 대해서 조금 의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학의 방법 가운데 이 추론의 방식이 절대적으로 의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필요하고 유용한 것이지만은 절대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귀납적 방식, 그것의 문제점을 우리가 한번 이 시간 살펴보게 되는데, 이런 이제 예를 들어 볼 수 있죠. 귀납 방식의 예가 정교수의 시험에는 지금까지 어떠한 속임수의 문제들이 포함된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관찰에 의하면 속임수의 문제들을 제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뻔하죠. 그의 기말 시험에도 속임수의 문제는 없을 거다. 이게 관찰에 의해서 결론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귀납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러셀은 이 칠면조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귀납의 방식에 대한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러셀의 칠면조 이야기는 이 귀납 방식의 오류를 지적하는 예로 상당히 많이 활용하고 있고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학부 철학 수업을 듣게 되면 이 귀납적 방식의 오류에 대해서 많이 듣게 됩니다. 요 글은 이제 제가 좀 각색해서 이야기를 한 건데, 한 칠면조가 칠면조 농장에서 그의 맨 처음에 아침을 맞이할 때 아침 9시에 모이를 주인이 준다는 사실을 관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귀납추리, 관찰추리에 숙달된 칠면조는 결론으로 비약하지 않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9시에 모이를 준다는 관찰을 여러 차례에 걸쳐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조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는 날이나 9시만 되면 내 주인은 나에게 먹이를 준다라고 하는 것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도 그러고 목요일에도 그러고 따뜻한 날도 여러 가변적인 그런 조건에도 불구하고 내 주인은 나에게 먹이를 준다. 그래서 매일 그는 하나하나의 관찰을 더해갑니다. 관찰이 많으면 많을수록 결론이 확고해져 가게 되고 믿음이 확고해집니다. 그래서 항상 아침 9시에 주인은 모이를 내게 준다라고 하는 귀납추리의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이 결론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먹이를 주는 대신에 그 칠면조의 목을 베어간다는 겁니다. 결국은 크리스마스 이브가 아니라 Thanksgiving Day에 이 칠면조를 먹기 위해서 목을 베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칠면조가 관찰을 해도 결국 결론이 다르게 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귀납의 방식과 반대되는 방식이 연역의 방식이 있습니다. 연역의 방식은 deductive method는 앞에 귀납의 방식과는 다르게 결론부터 설정을 하고 그 결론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결론에서 출발을 하여 개별적 사례들을 찾아가는 방식입니다. 올바른 연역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것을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가 전제가 옳은지를 알아야 하고, 두 번째로 그 전제에서 결론이 논리적으로 타당한 건가를 검토해야만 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연역은 우리가 보통 3단 논법이라고 해서 많이 들어왔던 내용입니다. 그 종교철학의 방식은 추론의 방식인데 논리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올바른 연역의 방식을 사용할 때에 이게 설득력이 있고 합리적이고 믿을 수 있게 된다라고 보는 거죠. 올바른 연역의 방식은 이렇습니다. 전제, 모든 인간은 다리가 두 개다.
그리고 전제 2에서는 오바마 대통령은 인간이다. 따라서 오바마 대통령은 다리가 두 개다. 이렇게 올바른 연역의 체계로 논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반드시 올바른 연역의 방식으로 전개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러셀은 무신론자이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공산주의자들은 무신론자다. 이것도 모든 사람에 의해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러셀은 공산주의다. 그렇지 않을 수 있죠. 러셀은 공산주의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제가 올바로 전개가 되었다라고 해서 반드시 결론이 올바르게 연역의 방식대로 전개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역 추론은 이런 겁니다. 조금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연역의 추론은 일반적인 명제나 주장에서 출발하여 결론에 도달하는 방식입니다. 앞에 배웠던 소위 귀납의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요 반대되는 이야기입니다. 연역과 반대되는 것은 뭔가 하면 다양한 관찰이죠. 다양한 관찰. 그 다음에 경험에 의해서 뭐에 도달하는가 하면 일반적인 명제, 소위 일반적인 명제나 주장에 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은 연역과 귀납이 다르죠. 연역은 과학의 방식을 이야기하고 과학에서 즐겨 사용되는 추론의 방식이고, 연역의 방식은 논리에 의해서 논리적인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역의 방식의 영역은 대체로 논리학의 영역입니다. 과학의 영역이라기보다도 연역은 3단 논법의 한 방식으로서 옳은 논증이나 옳지 않은 논증을 목표로 하지 않고 타당한 논증인가 아닌가를 검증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귀납의 방식을 가지고 설교에 도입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추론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렸고, 그러면 이 논리학에 강한 사람은 누군가? 아마 성경에서 찾자고 하면 사도 바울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대체로 논리적 방식으로 글을 쓰거나 강론하기를 선호했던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든다라고 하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을 보면 그런 이런 주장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주장이에요. 그러면 이 주장을 왜 어떤 근거로 이 주장을 했는가? 그러죠. 명제를 먼저 이야기하고 그 세부적인 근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이 주장은 반드시 연역의 체계는 이유와 근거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보는 거죠. 로마서 14장 1절에서 3절도 이런 연역의 유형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주장이에요. 여기는 아주 이유와 근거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경험적 사실 및 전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주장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느냐? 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고 뭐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가 관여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보는 거죠. 바로 그 근거와 이유는 사도 바울이 이는 하나님 그를 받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고 타인의 의견을 비판하지 않아야 한다 라고 하는 논리적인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이제 요 추론적 이야기를 하자면 로마서 13장 1절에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명령과 주장입니다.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 이유와 근거죠. 그리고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이 정한 바다. 이유 근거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추론적 방식 가운데 세 번째 방식이 있는데 이 방식이 개연적 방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개연성이라고 할 때 그거는 주로 확률과 통계에 의존하는 그 합리적인 그런 방식입니다. 귀납의 방식 가운데서 조금 수정된 방식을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개연적 방식, 개연적 추론의 방식이라고 부릅니다. 이 개연적 방식은 정확하게 이게 맞다, 맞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이 주장이 더 개연적으로 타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개연적 방식은 어느 것이, 어느 주장이 더 타당한가 라고 하는 것을 물을 때 사용되는 추론의 방식입니다.
종교 철학에서 조금 많이 등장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소위 파스칼입니다. 블레이즈 파스칼이라고 하는 분은 근대 사람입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소위 컴퓨터와 연관되어 있는 것을 최초로 만들어낸 사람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파스칼은 신존재 증명에서 신을 믿지 않는 것보다는 신을 믿는 것이 더 개연적으로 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내세운 게 실제로 내기 게임입니다. 베팅이라고 하는 이야기죠. 내기 게임이라고 하는 것을 고안을 했는데, 이 말은 우리가 내기를 할 때 어디에다가 내기를 합니다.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곳에 우리가 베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을 인생을 살면서 믿지 않고 인생을 살 수도 있고, 신을 소위 안 믿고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득실을 생각을 해볼 때 신을 안 믿고 사는 것보다는 신을 믿고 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고 인생을 살다가 실제 하나님이 없으면 뭐 인생에 조금 손해를 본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하나님이 없다고 믿고 살다가 하나님이 있으면 이거는 완전히 다 인생 뭐 조금 상스럽게 표현하자면 종치는 뭐 그런 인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개연적 방식에서 하나님의 존재 증명에서 가장 선호할 수 있는 게 신을 믿지 않는 것보다는 신을 믿고 사는 게 더 개연적으로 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종교 철학은 그 철학의 방식에서 선택하고 있는 것이 비판적 방식입니다. 아무래도 종교 철학은 그 성격상 비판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판에서 해방된 철학은 없습니다. 어느 철학이든 어느 학문이든 비판에서 벗어나는 그런 학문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화이트헤드가 오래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대면해서 만나게 될 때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사람을 자주 만나게 될 텐데, 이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사람은 이 과정철학자입니다. 원래 영국 런던 대학의 수학자였습니다.
교수입니다. 마지막 퇴임을 한 후에 소위 하버드 대학에서 철학부에서 그를 초빙해서 남은 인생 10년간 철학자로서 살아간 사람입니다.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한 사전의 오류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우리가 사전 그러면 믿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죠. 그래서 완전한 사전, 그러나 완전한 사전은 없다는 겁니다. 화이트헤드는. 그래서 이 철학이나 어떤 우리가 근거를 삼는 것이 완벽하다라고 하는 뭐 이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 철학은 철학의 비판적 속성을 답습합니다. 사실 종교 철학은 상당히 비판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비판에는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하나는 존재론적 비판이고 다른 하나는 인식론적 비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인식론적 비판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설명을 하자면 지식에 대한 비판이죠. 지식이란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입니다. 철학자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개념들을 엄밀히 정의할 필요가 있다고 늘 주장해 왔습니다. 개념들은 정의하면서 비판의 대상이 되는데, 왜냐하면 기존의 것에 대한 비판에서 새로운 것을 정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인식론적 비판은 자신이 하는 말이나 진술 또는 주장을 비판적으로 검토하는 일을 최우선적으로 고려를 합니다. 자, 그런데 종교철학은 또 다른 비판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 비판이 존재론적 비판입니다. 존재론적, 뭐 이렇게 하니까 상당히 어렵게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인간 자신을 스스로 부정하거나 반성하는 정신, 이런 거를 존재론적 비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비판적이란 뭘 의미하는가 하는 것이죠. 존재론적 비판은 소크라테스가 그런 오래전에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반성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철학을 하는 목적은 자신을 반성하는 데 1차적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철학적 전통은 우리의 실천 가운데 나쁜 요소들을 가려내고 그것을 더 나은 것으로 바꿀 수 있는 합리적인 반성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자기 반성이나 자기 성찰을 행함으로써 우리 속에 있는 내면의 삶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이는 거죠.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반성함이 없이는 다른 사물을 정확하게 독해해낼 수가 없을지 모릅니다. 이는 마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같은 것이 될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존재론적 비판은 철학하는 사람에 대한 스스로의 비판을 말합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조금 전에 이야기를 했듯이 철학의 방식은 우리에게 자신에 대한 반성과 자기 검열을 요구를 합니다. 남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는 굉장히 익숙한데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데는 익숙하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종교 철학은 비판적인데 그 중에 하나가 존재론적 비판은 자기 반성과 자기 검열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앞서 이야기했지만 인식적 비판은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그런 류의 비판입니다. 그래서 종교 철학은 상당히 비판적이다라고 보는데 아마 여러분 교과서를 가지고 있을 텐데 그 교과서 97쪽에 제가 이 사실을 조금 언급을 했습니다. 그 중에